그래서 알바 구할 때도 웬만하면 혼자 일하고 남자 없는 곳 좀 찾아보던가 해라.
그런 데가 어딨어 그런 데가.
아, 알겠어 하고 그냥 그만두고 출근 첫날에 이제 그만두게 됐거든요.
야, 너도 문제야! 왜 사귀고 있나 했더니 너도 똑같은 애야 너도! 몇 살이신가요?
22살이에요. 남자친구가 일하는 곳에 몰래 찾아와서 훔쳐보는
일이라는 게 혹시 알바인가요? 아니면 직장인가요?
알바예요, 알바예요. 음.
남자친구 몇 살인데요?
저보다 4살 많아요.
아, 나이 처먹고 왜 그러는 거야? 아 싫어 씨발.
말 없이 와서 이제 나중에 저 퇴근하는 것까지 뒤에서 보다가 제가 집 가는 길을 계속 보고 있었대요.
아, 그러니까 퇴근을 하고 나서도 인기척을 안 드러내?
네.
그건 스토킹이지.
집 도착해서 카톡을 하면 나 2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약간 이러고.
아니 지가 인기척도 안 내놓고 뭘 기다렸다가 생색을 내 씨부랄 거고 뭐. 일이 최근에 한번 터졌다며요. 무슨 일이 터진 거야?
여기 알바를 구할 때 그래도 남자친구한테 나 여기서 일하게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남자친구가 이제 거기 뭐 남자랑 일하지 않냐, 뭐 누구누구 있냐라고 해서 남자 있을 것 같아 라고 하고 남자 있다라고 했는데 매니저 누구고 주방분 누구고 홀 누구이고 <laughs> 인수인계 누가 해준다고 <laughs> 얘기를 다 해줬어요.
어. 너 착하다. 그래 뭐 남친 입장에서 거기까지는 궁금할 수 있어. 거기까지는.
근데 일하는 것도 별로 안 입고 와 있어요. 네, 그거 남자도 있는데 일하면서 얘기할 텐데 일 안 하면 안 되냐라고 하는 거예요.
나 그 짤 생각나. 연하남이 사귀고 싶다, 고등학생 사귀고 싶다 했더니 막 누나 누나 부장님은 남자 아니야. <laughs> 이거랑 뭐가 달라 씨발 지금. 누나 회식 가지마.
그래서
거긴 남자 없어?
그래서 어찌저찌 잘 달래서 그냥 일하게 됐는데 일하는데 웬만하면 얘기 사적인 거 얘기하지 마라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알겠어 이러면서 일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인수인계 해주신 분들 일하면서 얘기하고 같이 거기는 점심을 먹는단 말이에요.
응.
점심 먹으면서 얘기도 할 거 아니에요.
그걸로 지랄해?
네. 이제 와서 멀리서 보고 또 그걸 어떻게 들었나 봐요. 무슨 얘기를 하는지. 그래가지고 왜 얘기했냐. 그 얘기한 거 왜 또 나한테 얘기를 안 했냐.
너 혹시 남자친구가 존나 잘생겼니?
제 이상형에 맞긴 해요.
그래. 남자친구 일을 안 해?
아니요, 일해요.
그러면 그 남자친구 직장에는 여자가 없어?
있죠. 근데 저는 딱히 신경 안 써요.
나는 일단 그렇게 생각해. 본인도 같은 환경에 처해 있으면서 이렇게 과한 집착을 하는 사람은 일단은 보통 본인이 찔려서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. 확실하게 얘기는 못하지만 보통 본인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찔려서 그런 경우가 있고, 아니어도 문제야.
아,
만약에 결혼하면 너 뭐라 그러겠어? 돈 내가 벌어올게 너 집에만 있어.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.
그래서 알바 구할 때도 웬만하면 혼자 일하고 남자 없는 곳 좀 찾아보던가 해라 하더라고요.
그런 데가 어딨어 씨발. 그런 데가. <laughs>
<laughs> 솔직히 없잖아요, 그런 데가.
그런 데가 어딨어. 메이드 카페 이러고 있는데 저 미친 새끼야 저거. 아니 수녀원도 신부님 갖고 지랄해야 저런 애들은. 그래서 또 뭐 사건이 또 있나요?
사적인 거 얘기 안 한다면서 뭐 지키지도 않고 그만둬라라고 해가지고
그만두라 그랬다고? 지가 뭔데? 자기가 뭔데 그만두라 그래?
막 그렇게 한 1시간 정도 얘기하니까 이제 짐 빠지고 지쳐가지고 아 알겠어 하고 그냥 그만두고 출근 첫날에 이제 그만두게 됐거든요.
씨발 너도 문제야! 왜 사귀고 있나 했더니 너도 똑같은 애야. 너도 그거를 왜 그만둬. 내 사장님 입장에서 존나 열받아 지금 씨발. 나 지금 이입했어. 내 편집자님이 아 남자친구가 주동님도 남자라서 편집하지 말래요. 씨발 나 지금. <laughs> 너 지금 웃기지 네가 들어도. 지금 이런 상황이야 우리가 듣기로는. 그거를 왜 받아주고 있어. 너 평생 그러고 살 거야? 걔랑 사귀면서 아무 일도 안 할 거야? 남자친구 밥 벌어오는 거만 남자친구 돈 벌어오는 거에서 유지하고 살 거야? 네 꿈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펼칠 거야? 직장에 들어가면은 너네 팀의 그 대리님 신경 안 쓸 것 같아?
아니요.
회식 나갔을 때 연락을 5분에 한 번씩 하라고 안 할 것 같아?
아, 회식하니까 회식을 가지 말라 했었어요. 아, 그래. 이제 요즘 좀 회식 안 가도 되는 약간 그런 분위기에 쌓이다 보니까 웬만하면 안 갈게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에요.
지랄 진짜. 야, 안 가도 되는 분위기에 눈치 보고 빠지는 거랑 무조건 안 가는 거랑 똑같네 그게. 그걸 왜 네가 정해?
그건 있어요.
안 가도 되는 분위기를 왜 씨발 네가 정하냐고. 네가 정하는 게 사장님이 정하는 거지. <laughs> 너도 문제야. 너도 그걸 왜 받아주고 있어. 남자가 얼마나 잘생긴 거야. 잘생겼는데 왜 그렇게 집착하는 거야. 너네 뭐 하은우랑 카리나야? 어? 서로 급에 맞는 애들이 없어. 왜 그러는 거야 왜. 강형욱 씨 나오는 프로그램 있잖아. 처음에 보면 강아지가 문제가 들어보면 견주가 문제거든? <laughs> 뭐 네 남자친구가 강아지는 아니긴 한데 이런 애들 보면은 본인이 씨발 그렇게 만들어요.
네, 딱 강한
본인이 알바를 그만뒀으면은 아! 내가 지랄하면 먹히는구나 그러고 지랄하는 거야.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얘기를 해야 돼. 누가 봐도 안 되는 거 안 된다고. 그거는 너를 위해서 그리고 걔를 위해서도 그래야 돼. 걔를 위해서도, 네 남자친구를 위해서. 미안하지만 다음 여친을 위해서라도 씨발 보호자님 근육이 필요해요. <laughs> 그거 그대로 두면 안 돼 씨발.
그 외에 다른 것들은 이제 다 귀엽고 너무 이쁘고 좋아요. 근데 쓰잘데기 없는 집착만 좀 안 했으면 그 부모님이랑 술을 좀 마셨어요. 근데 남자친구는 집에서 술 먹지 말라 해서 혼자 안 마실게. 근데 이제 가족이랑 먹고 부모님이랑 먹으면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안 먹기로 했는데 왜 먹냐.
내가 봤을 때는 둘이 좀 사귀려면은 너가 받아주면 안 돼. 너가 뭔데 알바를 하지 말라 그래. 너가 뭔데 우리 가정사에 껴서 우리 엄마 아빠랑 술을 먹지 말라 그래. 네가 뭔데 우리 가족 관계를 망쳐.
말을 딱 했어요. 너가 뭔데를. <laughs> 그러면 되게 또 상처받아 해요.
응.
아, 근데 제 주변에 남자가 많았긴 해요. 많은 걸로 걔가 조금 많이 신경을 많이 썼었어요.
남자가 많아? 얼마나 많은데?
10대 1의 남자랑 여자 비율의 친구가 있어요.
남자가 10이야?
아, 네.
좀 꼴 받긴 하네 그거는. <laughs> 그거는 다른 문제가, 너가 남사친이랑 노는 거를 못 놀게 하는 거랑 너의 이제 직장이나 일하는 거나 가족 관계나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지.
저는 이제 주둥님 방송 보듯이 다른 트위치 방송도 보잖아요.
응.
팬 디코방 몇 개 들어갔었는데 들어가서 거기서 게임하고 수다 떨고 노는 걸 남자친구가 제 거 핸드폰을 보다가 그걸 봐버린 거예요.
스트리머 분은 남자였니 여자였니?
남자분이요.
그분이랑도 게임을 같이 하고 방송 안 켰을 때도?
네.
내가 얘기했지 원인 제공을 좀 한다고. <laughs> 예! 걔가 거기서 터져야 될 게 직장에서 터졌네. 남자친구 그거 싫어해?
아, 네, 싫어한다고 해서 거기 방도 나가고 그 뒤로 약간 그런 팬디코방 같은 데를 안 들어갔어요. 다 나가고 탈퇴하고.
그 뒤로는 안 들어가? 근데 하지 말라 했을 때 안 했으면 되는 거긴 해. 하지 말라 했을 때 네가 끝까지 했으면 문제긴 하거든 솔직히 얘기해서.
하지 말랬어 안 했으면 됐지. 원인 제공해서 남자친구 했는데 정당한 거 아니라 생각합니다. 아, 네. 제가 얘기한 거 정당하다 얘기한 게 아니에요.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원인 제공을 했을 때 정상인들은 화를 내고 마는데 우리가 이제 뭐라 하는 친구들은 다른 쪽으로 분출이 되다 보니까 다른 문제를 만드니까 이제 고민 상담이 되는 거긴 한데, 좀 까놓고 얘기해. 남자친구가 하는 게 우리가 봤을 때 스토킹이에요.
아, 그래요?
스토킹 맞아. 연인 사이랑 스토킹 뭐 안 되는 거 아니잖아. 왜냐면 내가 밝히고 싶지 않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걔가 다 하는 거잖아. 너도 모르는 사이에.
어, 그쵸.
그거는 네가 불쾌한 건 불쾌하다고 딱 얘기를 해야 돼. 들어봤을 때 다른 거 마음에 들어도 헤어질 생각은 없는 것 같고, 이쁘게 잘 사귀고 싶으면 너가 불쾌한 건 불쾌하다고 딱딱 얘기를 하세요.
네.
부모님이랑 술 먹는 거 왜 지랄이라고 뭐라 했던 것처럼 너가 싫은 건 싫다고 얘기를 해.
네.
네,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.